이 차량은 마이티 3.5톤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. 원래 이 카고 차량으로 나왔던 차량인데 카고보다는 윙바디가 좋을 것 같아서 윙을 새로 올린 차량입니다. 저희들이 매입해서 광폭 윙으로 새로 구조 변경을 한 차량이에요. 지금 매장에 카고는 지금 많이 나와 있어서 찾는 게 광폭 윙바디를 많이 찾아서 광폭 윙바디로 저희들이 구조 변경을 해놓은 차량입니다. 아주 풀 사이즈는 아니고요. 2015년 All New 마이티 초창기 모델이라 광폭은 맞는데 초광폭은 아니에요. 지금은 팔레트를 8장이 아닌 10장을 실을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크게 나오는데 와이드라고 그러죠. 지금 이 차량은 8장, 팔레트 8장이 들어갈 수 있는 광폭 차량으로 저희들이 제작을 해놓은 차량입니다. 실내를 한번 보시면 의자 뒤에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. 박스 실내 이렇게 봤고요. 구변해놓고 아직까지 한 번도 타지 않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외관은 부식이나 이런 건 아예 없고요. 하부는 연식이 있어서 새 차처럼 깔끔하지는 않고요. 타이어는 90% 정도 살아있고 3.5톤에 유로 6 차대번호 15년 초창기 모델입니다. 9월인데 아침에는 좀 쌀쌀해요. 그래서 일교차가 심해서 이렇게 앞에 창문에 이슬이 많이 맺혀 있네요. 아침에 나왔는데 좀 쌀쌀합니다. 그렇게 덥던 날씨가 아침에 오니까 잠바를 입고 왔어요. 쌀쌀해서. 일교차가 심해서 지금 앞에 안개가 좀 많이 끼어있는 상태예요. 지금 보시면 매장에 차들이 많아요. 우리가 1차고지, 2차고지가 있는데 1차고지는 이렇게 2.5톤, 3.5톤, 1톤 차량을 전시해 놨고요. 삥 둘러보면 임시 사무실로 쓰던 곳이고 사무실은 별도로 지금 매매상사 사무실 따로 있고요. 그리고 제2차고지가 있어서 큰 차들은 아예 거의 다 가 있고 협력업체가 있어서 저희들만 하는 게 아니고 같은 종사하신 분들 매장이 따로 있어요. 여기는 저희 동아상사 차고지고요.
한번 둘러볼까요? 압축 지게차, 쓰레기 운반 차량, 냉동 탑차, 차들이 많습니다. 쭉 있고요. 윙바디, 이렇게 집게차. 그래도 차가 부족합니다. 원체 손님들이, 고객분들이 찾는 차량이 많아요. 다 종류별로 다 갖춰놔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. 이 자리는 부족하고 위로 올릴 수도 없고, 매매상사처럼 승용차처럼 위로 올리면 되는데 위로 올릴 수도 없고 바닥에 다 깔아놔야 되기 때문에 간간히 카운티 버스도 보이고 쭉 차가 있습니다. 이건 이제 1톤 차량도 저희들 가끔 찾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구비를 해놨고요. 화물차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성의껏 답변해드리고 차량 구해드리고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